와, 미쳤죠 그냥. 네, 안녕하세요. 은비령입니다. 거의 한 달 만에 니케 영상인데요. 간단하게 크리스마스 메이든 뽑기 영상과 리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클이든, 크리스마스 메이든, 좀 줄여서 부른 거 어감이 좀 이상하긴 한데, 아무튼 지금 할배들 성능 평가가 나오기 전인데요. 그냥 안 보고 뽑을게요. 성능. 그게 맞죠? 그럼 어차피 저는 명함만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가보겠습니다. 슥. 한 30차에서 40차 컷만 했으면 좋겠거든요. 어? 어? 얘가 엘리시온이었나? 어? 두 개? 아, 둘 중 하나 나온다 진짜. 아, 나왔다. 나왔다. 이거 100% 나왔다. 와, 씨. 어? 이거 너무 말이 안 되게 잘 나와가지고 제가 약간 당황스러운데, 딱 이러다가 막 크리스마스 길로틴, 클루드 이런 중요한 때 또 안 나오거든요.
뭔 개소리야!
그래서 약간 요런 30,000원짜리 경제보복 패키지만 좀 사둘게요. 잘 나오기도 했으니까 이 정도는 또 써줘야 다음에도 또 잘 나오고. 네, 30,000원짜리 하나 사고, 요거는 85,000원은 최후의 보루. 그 다음에 요거까지도 사줄게요. 30,000원짜리는 어쨌든 패자니까. 근데 제가 이런 상황을 조금 겪어봐서 아는데, 이렇게 처음에 잘 나왔어도 결국엔 요거 사고 이것까지 가고, 네, 요 40장에 4,200개 85,000원짜리 패키지도, 네, 사는 미래가 좀 그려지긴 하거든요. 이런 경우가 많았어가지고. 어쨌든 일단은 30,000원짜리 정도는 구매 완료했습니다. 얘도 엘리시온 타워의 희망인가? 제가 해보니까 팬텀 하나 갖다가는 좀 힘들더라고요. 프리바티도 완전 좀 장비 몰아주기 조금 애매한 성능인 것 같아요. 애매한 성능이라기보다는 하여튼 좀 애매한 상황인 것 같아서.
방어형이라 역시 잘, 예, 풀로 있네. 제가 성능은 그 스샷 나온 것만 대충 봤는데 약간 이런 류의 스킬이 대부분 사기 아니에요? 그 뭐 할시 뭐 전격 코드 아군 전체한테 데미지 증가하고 뭐 자기도 세지고 이런 애들이 보통 토템으로 개사기던 것 같은데, 뭐 스니스도 그렇고 클루드도 뭐 밭댐증 때문에 걔도 토템으로 엄청 쓰이고, 클루드는 본인도 엄청 세잖아요. 그래서 아마 제 수준에서 보기에는 얘도 없으면은 1년간 뽑을 것 같기 때문에, 네, 그리고 이걸 안 뽑으면 그냥 꽂힌반이 고장난 거 아닌가. 이거 한번 봐볼까? 아이고, 유튜브 쇼츠로는 봤는데 공식 그거에서 되게 잘 뽑혀. 이게 언제부턴가 이렇게 잘 뽑히지? 자, 버스트 거신. 뭐야? 이거 망사 아니야? 아, 3돌 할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지금 뽑을 게 너무 많아서 클로드도 뽑아야 되고 그 클로틴도 뽑아야 되고 크리스마스 엔도 뽑아야 되고 엘리시온 팬텀? 자, 루드밀라 클로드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제가 아직 솔로 레이드를 엄청 막 그렇게 하는 건 아니라 얘가 없어서 없긴 해서 꼽긴 했지만 그래도 막 얘 때문에 막 점수도 못 나고 그랬던 건 아니어가지고 하여튼 기다렸습니다. 스니스 기다린 것처럼 클로드도 많이 기다렸는데 한번 잘 나오길 바라면서 얘도 한 3, 40차 안에만 나오면 좋겠는데 라고 하면 잘 나오나? 오늘 길로틴이 빨려가지고 이거 20차, 30차 나쁘지 않아. 30차에 나오면 나쁘지 않아. 길로틴 씨, 괜히 뽑았어. 그 이전에. 40차에 나와도 나쁘지 않아. 아, 안돼. 50차에만 나와도 나쁘지 않다. 진짜 평균. 어? 아, 이거 안 되는데. 아, 제발. 클로드 어디였더라? 타워가? 60차. 여기서만 나오면 돼. 하나? 어디지? 아, 60차. 아, 씨, 다행이다. 아.
그래도 나쁘진 않게 먹었네요. 그냥 평타치? 이제 남은 걸로 크리스마스 M 뽑고 길로틴 뽑고 90차밖에 안 남았는데, 그동안 얘 없어서 진짜 그 살짝의 그 흑백 명암 그 너무 아쉬웠어가지고. 아, 테트라였구나. 테트라 화력형. 다 있네. 아, 아니네. 사실 뭐 클로드 뽑았어도 뭐 올릴 것도 하나도 없고 완전 거지라 그냥 장식 피규어로 뒀다가 나중에 좀 제가 모이면은 쓸 수 있을 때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래도 좋네요. 없는 것보다 훨씬 낫지. 예쁘고. 사격 자세는 한번 봐볼까? 한 번도 안 봤어가지고 얘는. 오, 와, 와. 그리고 요 스킨은 되게 잘 나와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, 되게 잘 나왔어. 미쳤죠 그냥. 근데 베스티는 좀 애매해요. 귀엽긴 한데, 귀엽긴 한데 이 게임은 귀여운 게임이 아니죠. 이게 이격 나온다고 밀어주는 건가? 요거 좀 애매해서 요거는 살짝 보류할게요. 어차피 살 것 같긴 한데, 네, 특법을 꽤 줘서 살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보류. 아낄 수 있을 때까지는 아껴보고.